제목, 별과 같이 많은 자손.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진 뒤 소돔과 고모라는 전쟁에 휘말렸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네 왕이 동맹을 맺고 사해 주위의 다섯 나라를 차지하기 위하여 쳐들어온 것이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거하던 아브람의 조카 롯은 전쟁에서 이긴 메소포타미아의 동맹군들의 포로로 잡혀가고 말았습니다. 물론 그의 재물도 모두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겨우 도망한 누군가가 와서 이 사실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껄 조컬 욕심부리더니 하면서 고소하다고 생각했을까요? 아브라함은 곧장 롯을 구하기 위해 군사를 준비시켰습니다. 그때는 도움을 요청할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자신이 소유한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적을 추격하였습니다.
비록 적의 숫자에 비해 아브라함을 따를 군사들의 수는 적었지만 아브라함과 그의 종들은 거의 다메섹까지 쫓아가서 적들을 쳤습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군사는 추격하느라 지쳤을지라도 그날 밤 성공적으로 롯과 그의 가족을 구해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든 재물과 또한 적들이 취한 전리품들까지 모두 찾아왔습니다.
승리의 소식이 곧 퍼져서 아브라함이 돌아왔을 때는 마치 영웅 같았습니다. 소돔의 왕은 고마운 마음으로 그를 만나러 왔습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도 축하하기 위하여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왕일 뿐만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는 아브라함을 만나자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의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적에게서 되찾아온 전리품 중 10분의 1을 가져다가 하나님의 종에게 감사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는 그 나머지를 소돔의 왕에게도 보내자고 했습니다. 소돔의 왕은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게 취하라고 너그럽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갖고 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결코 소돔의 왕으로 하여금 내가 아브라함을 부자로 만들었다고 말할 여지를 주고 싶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는 애굽에서 겪었던 일을 계기로 다시는 세상의 통치자들의 재물을 받지 않기로 작정했었거든요.
우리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정말 중요한 하나의 원칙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정의와 진리를 나타내야 할 때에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매는 뇌물은 어떤 것이든지 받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실 한 가닥이라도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에 머물게 된 지 꽤 오래되었습니다. 여러 해가 지나자 아브라함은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하나님은 티끌같이 많은 자손을 그에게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에게는 아직도 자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것은 그가 많은 종들을 거느리는 부자가 되도록 해주시겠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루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참으로 아름다운 것이었지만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시원한 대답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나는 무자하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때까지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었으므로 그가 죽으면 모든 재산 가운데서 제일 높은 엘리에셀에게 넘겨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은 너의 후사가 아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럼 누구입니까? 네 아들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밤이 되자 하나님께서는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은 하늘을 쳐다보았습니다. 거기에는 무수히 빛나는 작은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별들을 밤새도록 센다 해도 잔 죽을 때까지 센다 해도 결코 다 셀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별처럼 많은 자손을 가질 수 있는지, 특별히 자식 하나도 없는 그에게 어떻게 가능한 것인지 궁금했지만 의심하지 않고 여호와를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업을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좀 더 확실한 증거를 바랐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수양과 산 비둘기와 집 비둘기 새끼를 가져다가 쪼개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말씀대로 모든 일을 마치셨을 때 그는 깊은 잠에 들어버렸습니다. 이상할 만큼 짙은 어두움이 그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는 곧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분명히 자녀를 낳을 것이며 그들이 어떠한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언제나 그들을 돌보아 주실 것이며 끝내 그들에 관하여 하신 모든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가 나는 풀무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더라.
짙은 어둠이 지나자 빛이 온 것입니다. 이 빛은 무엇이었을까요? 연기 나는 풀무는 무엇을 불타는 횃불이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충성스러운 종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으로 언약의 증거였던 것입니다.